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약간파랑입니다. 저 신들린 연애에 대한 제가 이야기를 한 영상이 있습니다. 예, 많은 분들이 봐주셨는데 제 채널 기준으로 정말 많이 봐주셨고 관심 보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어, 제가 저거를 직접 본 게 아니에요. 제가 저 프로그램을 보지 않아서 제보를 받고 저 영상을 만들었거든요. 그냥 그 내용의 카드가 뭐가 나왔는데 펜타클 파이브였죠. 경우에 카드가 조금 해석이 좀 이상하다, 그래서 내 의견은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셨던 거거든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할 때 혹시 출연자분을 조금 깠다라는 얘기가 댓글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건 아닙니다. 저는 뭐 타로 해석하시는 선생님들의 각각의 이야기를 존중하고 방식이나 경력을 떠나서 다 존중을 하기 때문에 깐 건 아니고 그냥 제 의견을 담아서 얘기를 해야지 하는 영상이었어요, 사실. 근데 그 쫙 약간 놀리듯이 얘기한 건 있어요. 왜 그러냐, 그 영상을 처음부터 보시면 알지만, 야, 이게 영타로인가? 그냥 그림책도 이렇게는 안 볼 것 같은데. 처음에 제가 일부러 조금 그림책 아니야? 막 이런 식으로 놀리는 영상이 그 부분이 있고, 중간에 그게 또 나오죠. 하이라이트를 잘라서 인트로 만든 거니까. 근데 중간에 아마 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제가 편집해서 올리지 않고 보시면 알 거예요. 보신 분들도 계시고. 어, 이거 좀 자극적으로 얘기해야지. 너무 수준이 낮은 리딩이거든요. 좀 이슈가 되도록 좀 자극적인 워딩을 좀 써보겠습니다. 이게 거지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왜냐면은 레거시 미디어에 이렇게 타로가 일발적이지 않고 시리즈로 이렇게 등장하는 그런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타로가 좀 이렇게 관심을 받을 때 나도 뭐 가볍게, 뭐 무겁게는 아니고 음, 가볍게, 무겁게 했으면 제가 뭐 저 프로그램에 리뷰를 하거나 뭐 카드를 뭐 분석하거나 이랬을 텐데 그렇게는 안 하고 가볍게 숟가락 살짝 얹어보려고 그냥 이렇게 재밌게 좀 자극적으로 얘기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그거를 제가 진짜 진지하게 자, 긁을 거였으면은 그 자극적으로 얘기를 해야지 라는 것도 안 넣겠죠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재미로 봐주시면 되는 거고, 어, 제 의견을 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, 제가 출연자분들에게 제가 욕을 하거나 뭐 깐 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, 혹여 오해가 있어서 기분이 안 좋으신 분이 계시다면 그거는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오해가 있어요. 저 신들린 연애 출연진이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몰랐다가 나중에 이제 제보를 받아서 알게 된 건데, 여성분 두 분이 나오시더라고요. 두 분의 여성분이 타로 상담사분이 나오시는데 하필 두 분이 이름이 똑같아요. 김이름, 여기는 최이름, 이렇게 성만 다르고 이름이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제보 주신 분도 헷갈렸는데, 제가 정확하게 제보 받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해한 걸 말씀드리면은 이쪽에 계신 분은 영타로를 하시는 분이라고 해요. 소울, 그죠? 어, 그리고 이쪽 분이 어, 일 년차 어, 리딩을 하시는 선생님이라고 해요. 근데 제 느낌상 이분이 이미지 리딩을 하십니다. 근데 제가 첫 영상, 신들린 타로에 대한 첫 영상을 올릴 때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타로를 하는 사람이 펜타클 오 번을 보고 그냥 거지라고 하면 어떡해? 라고 했어요. 근데 알고 보니 펜타클 오 번에 거지라는 발언을 하신 분이 영타로를 하시는 이분이 아니고 이분이시더라고요. 이분. 아, 이름을 아예 딱 찍어서 말하는 게 더 덜 헷갈리려나 싶은데 참가자분들한테 피해가 안 가게 하려고 제가 그냥 가명으로. 그래서 이분이 펜타클 오 번에서 거지가 나왔고 이거는 거지 카드다. 어, 이렇게 말씀을 하신 분이 이쪽 분이세요. 근데 저는 그 제보를 잘못 알아듣고 이쪽 분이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오해입니다. 예, 제가 다음에는 좀 그런 전후 관계를 좀 정확하게 파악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영타로인데 그림만 보고 맘대로 얘기해? 라고 한 거는 개그 욕심도 있었던 데다가 잘못된 정보가 섞여서 제가 잘못된 이야기를 했다는 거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요거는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근데 이분이나 이분 누구, 누가 어떤 경력인지 이런 것도 전혀 몰랐어요. 그냥 어, 이런 얘기가 들렸는데 어떻게 생각하나요? 해서 제가 그냥 제 의견을 얘기한 거라서 그랬던 거고 오해 없으셨으면 합니다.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신들린 연애가 이제 종영되기 전까지 컨텐츠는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. 근데 출연진에 대한 언급은 안 할 겁니다. 그거는 굳이 제가 할 필요가 없고, 또 하나 결과 같은 거에 대한 예측? 어, 이것도 안 할 겁니다. 네, 관심 없고요. 그 뭐 연애하든 뭐든 관심이 없고요. 그리고 삼 번 프로그램 리뷰 영상도 아닐 겁니다. 오롯이 제가 이제 신들린 연애에서 컨텐츠를 진행할 거는 딱 하나. 프로그램 안에 타로가 나왔을 때, 타로가 나왔을 때 그 타로에 대한 저의 생각, 의견이죠. 제 의견을 조금 말씀을 드릴 거고, 그리고 이 의견을 통해서 이 타로가 나왔을 때의 뭐가 있을 거다. 만들어진 상황이 있을 거잖아요. 만들어진 상황이 있을 거라서 그 상황에 제 의견을 넣어서 아, 지금은 고백을 하면 좋을 텐데, 혹은 뭐 어, 이분이 이 사람을 되게 많이 좋아하나? 아니면 아, 이분은 이 사람을 좀 불편해 하시는 것 같은데? 뭐 요런 가벼운 어, 내용에 대한 의견까지만 그냥 살짝 넣어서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타로를 하시는 선생님들의 각각의 의견과 방식에 대해서는 존중 혹은 딱히 관심이 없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그분들을 놀리거나 까거나 욕하는 컨텐츠가 아니고 제 의견을 이야기하는 거고, 제 의견을 얘기하다 보면은 출연진 분들이 얘기하는 거나 그런 거랑 너무 달라서 공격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그거는 의도적으로 공격을 하거나 그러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지난번 영상 재밌게 봐주신 분들, 댓글 달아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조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